안녕하세요. 뜨개락입니다. 오늘의 뜨개는 비니인데요. 이 오렌지색 비니는 실이 2.5mm 실이 되고요. 바늘은 7호 4mm로 떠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 회색 실은 굵은 실인 5mm를 사용하여 떠주었고요. 바늘은 9호 5.5mm로 떠주었습니다. 뜨는 방법은 오렌지색 비니와 회색 비니 동일하게 떠주었고요. 여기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동일하게 20cm가 되게끔 떠주었어요. 그리고 이 오렌지색 비니 같은 경우는 1단에 사슬 46개로 떠주었고요. 그것 이외에는 모두 동일하게 떠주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회색 굵은 실로 비니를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. 그럼 이제 1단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1단을 뜨실 때 뒤에 꼬리실을 많이 남기신 채로 실을 잡아주세요. 이 남기신 꼬리실은 나중에 비니를 쭉 뜨시고 연결해 주실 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실을 잡아주세요. 1단은 사슬 25개를 뜨는 단인데 사슬 25개를 뜨기 전 우선 매듭을 만들어주세요. 매듭은 바늘을 바닥을 향하게끔 잡아주시고 바늘을 실에 걸어주세요. 그 다음 밑으로 쭉 내리셨다가 엄지와 중지로 이 두 개의 실을 잡으신 채로 바늘이 천장을 향하게끔 돌려주시고 위로 올려주세요. 그 다음 이 뒤에 실을 거신 채로 이 구멍 사이에 통과합니다. 그리고 이 바늘과 이 꼬리실을 같이 당겨주세요. 그럼 이렇게 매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 구멍의 크기는 위에 실을 당겨서 조절하실 수 있어요. 그럼 이제 사슬 만들어 보실 텐데요. 사슬은 이 뒤에 실을 바늘에 거신 채로 이미 걸려있는 실을 통과해 주시면 사슬이 하나가 완성이 됩니다. 한 번 더 해볼게요. 뒤에 실을 거신 채로 통과, 뒤에 실을 거신 채로 통과. 이렇게 편물을 잡아가시면서 총 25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사슬을 세시는 방법은 여기 보이시는 이 V자가 사슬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개를 떠주었고요. 그럼 20개를 더 떠서 1단이 25개가 되게끔 사슬을 떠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1단에 25개 사슬을 다 떠주었고요. 이제 2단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2단은 빼뜨기 단이 되는데요. 그럼 사슬을 하나 더 떠주세요. 금방 한 사슬이 26번째 사슬이 되고요. 이 26번째 사슬은 2단의 기둥사슬코가 됩니다. 이 25번째 사슬, 바로 아래 사슬인 이 25번째 사슬이 2단의 첫 코가 됩니다. 여기 25번째 사슬에 바늘을 집어넣으셔서 빼뜨기를 떠보도록 할게요. 바늘에 실을 거시지 않은 채로 그대로 25번째 사슬에 바늘을 넣어주세요. 그 다음 뒤에 실을 거신 채로 25번째 사슬을 통과해 주시고요. 그 통과하신 실을 한 번 더 걸려있는 실에 통과를 해주시면 됩니다. 옆에 코도 바로 떠볼게요. 바늘을 집어넣으시고 뒷실을 거신 채로 코 통과, 코 통과한 실을 걸려있는 실을 통과. 한 번 더 코에 넣으시고 뒷실을 거시고 코 통과, 걸려있는 실 통과. 이렇게 쭉 떠주시면 됩니다. 빼뜨기는 지금 총 4번을 떠주었고요. 여기 보이시는 부위가 한 코가 됩니다. 그럼 여기 끝까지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. 2단의 마지막 코까지 빼뜨기를 떠주셨고요. 그럼 이제 3단을 떠볼 텐데요. 3단은 기둥사슬 하나를 해주시고 뒤로 돌려주세요. 이제 3단부터는 이 편물을 위로 돌리셨을 때 보이는 이 두 개의 실을 다 통과하시는 게 아니라 이 두 개의 실 중 이 커다란 부위에 이쪽 바깥 실만 통과해서 떠주도록 할게요.
막 여기가 기둥사슬이 되고 기둥사슬 바로 아래 코인 여기 이가 3단의 첫 코가 되고 이 3단 첫 코에 바깥실부터 빼뜨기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바깥실만 넣어주시고 빼뜨기를 떠주세요. 빼뜨기를 너무 세게 이렇게 당겨서 하시면 다음번에 빼뜨기 할 때 바늘을 넣으시기가 힘드시니까 조금 느슨하게 빼뜨기를 떠주시면 다음번에 빼뜨기 할 때 조금 편하게 빼뜨기를 떠주실 수 있으세요. 그럼 느슨하게 한번 빼뜨기를 계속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늘 넣으시고 그대로 쭉 통과. 바늘 넣으시고 뒤에 실을 거신 채로 그대로 쭉 통과. 바늘을 넣으시고 뒤에 실 거신 채로 그대로 쭉 통과. 한번 끝까지, 여기 끝까지 다 빼뜨기를 해주고 3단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3단 마지막 코 바깥실에 빼뜨기까지 다 떠주었고요. 그럼 이제 4단을 떠주실 텐데 4단도 2단, 3단과 마찬가지로 바깥실에만 빼뜨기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기둥사슬 하나 해주시고 뒤로 돌려주세요. 여기 기둥사슬 바로 아래 코인 이 첫 코에 바깥실에 빼뜨기를 떠주시면 되고요. 역시 마지막 코에도 바깥실에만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4단도 빼뜨기를 똑같이 한번 떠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4단의 마지막 코 바깥실에만 빼뜨기 다 떠주었고요. 그럼 이제 5단을 뜨실 텐데 5단은 기둥사슬 2개를 떠주세요. 그 다음 뒤로 돌려주세요. 5단도 역시 바깥실에만 쭉 떠주실 텐데 5단은 한길 긴뜨기를 떠주도록 하겠습니다. 기둥사슬 2개 아래에 바로 이 코의 바깥실이 5단의 첫 코가 됩니다.
그럼 한길 긴뜨기 떠줄게요. 한길 긴뜨기는 바늘에 실을 한번 거신 채로 첫 번째 코 바깥 실에 바늘을 넣어주세요. 그 다음 뒤에 실을 거신 채로 바깥 실을 통과해 주시고, 그럼 이제 바늘에 총 3개의 실이 걸리게 되는데 뒤에 실을 거신 채로 바늘 3개 중 2개의 실만 통과합니다. 그럼 이제 2개가 남으셨고요. 바늘에 실을 한 번 더 거신 채로 나머지 2개의 실도 한 번에 통과해 주세요. 그럼 한길 긴뜨기 하나가 완성되었습니다. 그럼 바로 다음 코도 한 번 더 떠보도록 할게요. 바늘에 실을 거신 채로 다음 코 바깥 실에 바늘을 넣으시고 뒤에 실을 거신 채로 통과해 주세요. 3개 걸려있는 실을 뒤에 실을 거신 채로 2개 통과, 뒤에 실을 한 번 더 거신 채로 2개 통과, 다음 코 실을 거신 채로 바깥 실에 넣으시고 뒷실을 걸어 나오셔서 3개의 실 중 뒷실을 거셔서 2개 통과, 한 번 더 뒷실 거시고 2개의 실 통과. 한 번 더 해볼게요. 바늘에 실을 거시고 바깥 실에 바늘을 넣으시고 뒷실을 걸어 나와주세요. 바늘에 걸려있는 3개의 실 중 뒷실을 거신 채로 2개의 실만 통과. 한 번 더 뒤에 실을 거신 채로 나머지 2개의 실을 동시 통과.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쭉 떠보았고요. 한길 긴뜨기 코를 세시는 방법은 이렇게 표물을 위로 돌리셨을 때 보이는 이 커다란 부위가 한길 긴뜨기 한 코가 됩니다. 이 한길 긴뜨기는 마지막에 이 세 코를 빼고 쭉 떠주도록 할게요. 그럼 한길 긴뜨기는 총 22개가 되게끔 떠주시면 됩니다. 그럼 한번 22개의 한길 긴뜨기를 떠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한길 긴뜨기 22개를 다 떠주었고요. 이 나머지 세 코는 빼뜨기 바깥실로만 빼뜨기를 떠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다 떠주셨고요. 그럼 2단부터 5단까지를 쭉 반복하셔서 뜨시면 되는데요. 길이는 대략 3cm 정도가 됩니다. 머리를 감싸시면서 2단과 5단을 쭉 반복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럼 일단 저는 먼저 떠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 떠보았고요. 5단이었던 한길긴뜨기 22개와 빼뜨기 3개로 마무리를 지었고요. 저는 그 2단부터 5단이었던 이 스티치가 총 17번이 반복되게끔 떠주었습니다. 길이로 보시면 총 51cm가 되게끔 떠주었어요. 7호 3mm짜리로 뜬 이 오렌지색 비니는 2단부터 5단까지는 2cm가 되고요. 이 2단부터 5단까지를 총 25번 반복해서 떠주었습니다. 총 길이로는 50cm가 되게끔 떠주었어요. 이제 비니를 연결해 주실 텐데 이 볼록한 스티치 부분이 안으로 가게끔 편물을 뒤집어 주세요. 그 다음 맨 처음 1단에 사슬을 하시고 길게 남긴 꼬리실을 돗바늘에 끼워주세요. 처음 했던 사슬 25개와 마지막 단도 역시 25개로 끝나기 때문에 이렇게 잡으시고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는데, 첫 번째 코 끝부분과 윗부분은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통으로 다 넣으셔서 왔다 갔다 해주시고 한 번 더 바깥실에도 거시고 넣어주세요. 그 다음 두 번째 코에도 바늘을 같이 넣어주시고 통과. 세 번째 코도 역시 통과. 이렇게 끝까지 쭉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여기까지 끝까지 쭉 통과를 해보도록 할게요.
이렇게 위에 부분까지 다 통과를 해주셨으면 이 꼬리실은 여기 이 사슬 사이로 숨겨주시면 됩니다. 넣으셔서 넣어주시고 적당히 잘라주세요. 실을 다 숨겨주셨으면 이 단수링이 걸려있는 이 실을 잘라주세요. 그 다음 다시 편물을 뒤집어 주세요. 사슬 하나까지 한 상태이기에 실을 위로 쭉 빼주시고 그 뒤 이 꼬리실을 다시 넣어주세요. 그 다음 이제 정수리 부분을 이렇게 모아주실 텐데 여기 보이시는 이 대각선, 이 대각선, 이 대각선, 이 대각선 부분들에 돗바늘을 넣어서 연결을 해줄 거예요. 이렇게 넣으시고 이 대각선 부분을 여기 끝까지 한 바퀴 쭉 다 돌리셔서 여기까지 다시 돌아오게끔 넣어줄 거예요. 차례대로 이렇게 대각선 부분에 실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꽂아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마지막 대각선까지 다 넣어주었고요. 다시 한번 여기 첫 번째 대각선에 넣어주시고 이제 이 실을 쭉 당겨주세요. 이렇게 오므라들게 되는데 그 다음 이 당겨주시면서 여기 생기는 이 구멍을 다시 돗바늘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.
당겨주시면서 구멍이 안 보이게끔 왔다 갔다 해주세요. 이렇게 구멍이 안 보이신다면 이 꼬리실을 안으로 다시 넣어주세요. 그 다음 안에서 이 꼬리실을 숨겨주신 다음 잘라주도록 할게요. 꼬리실을 다 숨겨주셨으면 비니는 완성입니다. 완성!